XContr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Control은 일반적으로 사용자가 사용하는 컨트롤과 indicator 이런 객체들을 사용자가 원하는 그런 기능을 컨트롤 안에 부여하는 것을 XContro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존의 사용자 정의 컨트롤을 사용을 하실 때 주로 외형 같은 것을 많이 변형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셨을 텐데요. 거기에 특정한 기능까지도 부여한 것이 바로 XControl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XControl을 불러다 놓겠고요. 자, 이 XControl은 핸드폰 테스트를 하실 때 일반적인 피처폰, 스마트폰, 뭐 여러가지 핸드폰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실제 테스트하는 엔지니어들은 이러한 핸드폰을 특정한 핸드폰에 따라서 테스트할 항목들이 달라지시게 되겠죠. 그래서 선택한 핸드폰이 어떤 핸드폰이냐에 따라서 그 테스트 항목까지도 달라지는 컨트롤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한번 연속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스마트폰, regular phone, 태블릿 PC 이런 내가 테스트하고자 하는 그런 항목들이, 장비들이 여기 있고요. 제가 스마트폰을 선택을 하게 되면 뒤쪽에는 이제 뭐 통신 테스트라든지 다양한 통신 테스트부터 시작해서 터치 스크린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요. 또 regular phone을 테스트하게 될 때는 아까와는 달라졌죠. 블루투스 DPS, low resolution screen, 자, 키패드 입력, 그리고 충전 회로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또 마지막에 태블릿 PC라고 하면 또 다른 항목들, 아까 전에 스마트폰이랑 좀 유사하긴 하지만 또 그래도 달라진 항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 블록 다이어그램을 보셨을 때는 XControl이라는 그런 그 하나의 컨트롤만 존재를 하는데, 이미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런 XControl을 정의하고 그 기능을 XControl 안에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따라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와 같은 XControl을 만드는 것을 직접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따라하기를 통해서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